강사의 대학생활, 별로 보잘것없는 인생이지만 거짓말이죠? 보잘것 있죠? 네, 지금부터 설명할 테니 잘 듣기 바랍니다. 저는 월, 화, 수, 목, 금, 토, 일이 있으면 아침 여섯 시에 기상을 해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생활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 저는 체육관을 다녔습니다. 짐. 그 당시에 체육관, 헬스클럽, 동네 헬스장 다녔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때는 단백질 보충제까지 사 먹고, 속칭 사료 이런 것도 막 사 먹고 운동을 했기 때문에 저는 워크아웃 매니아였죠. 거의 매일 나갔습니다. 그래서 몸무게가 칠십팔 킬로그램, 그리고 가슴둘레가 백오 센티미터까지 나갔던 적도 있습니다. 그럼 목도 두꺼워지고 사람이 좀 이상해집니다. 네. 주에 십 일 잘한 거죠. 그리고 올 연말까지 목표는 무엇이다? 책을 가슴에 끼는 것이죠. 가운데 이제 책을 모아놓고 끼는 것, 이 정도를 목표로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일곱 시 정도까지 운동을 마친 다음에 이제 바로 이제 그 길로 집에 들려서 밥을 먹고 이제 학교로 갑니다. 학교에 가면 전 모든 수업이 아침 아홉 시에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수업은 무조건 두 시 사십오 분에 끝납니다. 미국인 교수님이 해주시는 마지막 요 영어 실습 수업이 끝나면 두 시 사십오 분, 늦으면 오십 분에 끝납니다. 왜 이렇게 시간표를 짜느냐? 저희 학교 생활은 언제나 아홉 시 오전 요 시간밖에 없는 것입니다. 저녁 수업을 들어본 경험은 없습니다. 왜? 네 시부터는 저의 새로운 라이프가 시작되기 때문이죠. 전 강남에서 학원 강사 및 과외 선생님 역할을 대학교 다니면서 계속했습니다. 예를 들어 월수금 수업이 있다, 뭐 화목이 있다. 그러면 뭐 화목에 과외를 하고 그랬죠. 그러면 과외를 몇 시까지 하느냐? 열두 시까지 합니다. 그러면 과외를 어떻게 하느냐? 여덟 명을 합니다. 한 시간씩. 이동은 어떻게 하느냐? 뛰어다닙니다. 오 분, 오십오 분 수업을 해준다고 처음에 얘기를 합니다. 난 오 분간 이동해야 되니까. 선생님, 밥은 안 먹나요? 밥은 두 시 사십오 분에 요 수업이 끝나면 학교 그 식당에서 밥을 먹습니다. 하나도 보탠 거 없고 하나도 뺀 것도 없습니다. 이대로 대학생활을 했습니다. 제가. 카페테리아에서 밥을 먹으면 저는 언제나 양식을 먹었습니다. 양식이 그래도 좀 그 고기 이런 반찬도 좀 끼어있기 때문에 저는 활동량이 많았기 때문에 그게 필요했고 운동까지 했으니까 그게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식을 먹으면 뜨겁기 때문에 빨리 먹을 수가 없습니다. 예. 그리고 저는 밥을 열두 시에 먹어본 거의 경험이 없는 사람인데 지난 십 년간 거의 그랬습니다. 왜? 열두 시에 식당을 가면 앞에 오십 명이 줄 서 있기 때문에 물론 따뜻한 밥을 먹을 수 있다는 장점은 있지만 전 기다리기가 싫었습니다. 두 시 사십오 분에 가면은 학교 식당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물론 음식 다 먹다 남은 거니까 맛은 없겠죠. 그러나 그걸 고려하지 않습니다. 돈가스가 있으면 내 쪽만 내면 됩니다. 포크에 이만큼씩 아, 아, 아 이러면서 썰 시간이 없거든요.
먹고 바로 나가자마자 이제 담배를 피워주고 막 확 확 피워주고 스쿨버스에 탑니다. 스쿨버스에 타서 소화를 시킵니다. 스쿨버스에서 내리면 또 담배를 피워줘야 됩니다. 이십 초밖에 안 됩니다. 그 또 이제 그 제가 성균관대학교를 나왔기 때문에 스쿨버스 정류장 도착 지점부터 이 혜화역까지 이십 초만 걸어가는데 그때 이제 담배 한 대를 필 수 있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필 수 있나? 이 북두의 권이라는 만화를 보면 진공호흡법이라는 기술인데 이런 식으로 이제 빨아들이기만 합니다. 그런데 저는 그 기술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흡기만 하면 몸이 알아서 배기를 한다. 코로 내뿜고 입으로는 들여 마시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이십 초만 다 피고 버릴 수도 있죠. 그렇게 한 다음에 이 혜화동에서 제가 주로 이제 과외나 학원을 어디서 많이 했냐면 청담동이나 대치동에서 했습니다. 청담동까지 혜화동에서 가는데 얼마가 걸리냐? 삼십오 분이면 무조건 갑니다. 지하철 사 호선 동대문, 이제 혜화역에서 동대문 운동장까지 가면 두 정거장. 거기서 건대 입구까지 바로 갑니다. 그러면 거기까지 해서 삼십 분 안 걸리는데요. 건대 입구에서 청담역까지 육 호선을 한 번 더 갈아타주면 두 정거장 만에 도착합니다. 그럼 삼십오 분 만에 도착. 빨리 도착하면 세 시 사십 분 이전에 아이 집에 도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네 시부터 저의 이제 삶이 시작이 됩니다. 강사를 학원에서 할 때는 학원에서, 또 과외를 할 때는 과외. 이렇게 해서 이 수업이 끝나면 열두 시입니다. 그리고 막차를 탑니다. 열두 시에 칠백십 번, 그 당시 저를 기쁘게 해줬던 칠백십 번, 현재 오늘날 백사십삼 번입니다. 서울 유랑버스를 타고 대치동 은마아파트 앞에서 타기 시작하면 안 가는 데가 없습니다. 고속터미널도 가고요. 이태원도 가고, 그런 다음에 무슨 뭐 다양한 곳을 지나서 여기 종로도 지나갑니다. 그런 다음에 대학로 앞에, 그 다음에 이제 저희 부모님이 사셨던 삼선동까지 오게 됩니다. 한 시에 집에 도착합니다. 그럼 그때부터 저는 늦은 시, 시간이지만 막 수업도 많이 하고 그러기 때문에 배가 고픕니다. 밥을 또 먹어줘야 되고, 저도 하루 종일 뛰어다니고 그러기 때문에 땀도 나니까 이 차가운 이제 물을 호스로 끼얹어서 몸을 좀 닦아줘야, 이렇게 유지보수를 잘해야 다음날 쓸 수 있기 때문에 유지보수 활동을 합니다. 씻고 그리고 식사를 하는데, 그때 이제 저희 부모님 중에 한 분이 기다리시는 날 같이 식사도 하고 대화도 나누고 그랬습니다. 두 시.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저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레포트를 써야 됩니다. 전 대학교에 돈 벌러 간 게 아니라 공부하러 갔거든요. 레포트를 써야 되는 것입니다. 선생님, 잠은 언제 잡니까? 빨리 자면 세 시 반에 자고요. 늦으면 다섯 시까지 레포트를 씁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생활을 했지만 제 마음에 들 때까지 작업을 했기 때문에 레포트 같은 경우에 금방 대충 날림으로 하지 않았습니다. 할 때까지 했습니다. 다섯 시까지 자는 날은 다음날 체육관을 못 갑니다. 너무 이제 잠을 많이 이제 못 잔 상태에서 운동을 하면 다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뭐 그 당시는 지금보다 체력이 더 좋았기 때문에 한 세 시간 정도 자고 나면 쌩쌩하게 또 가서 운동도 하고 그랬습니다. 일단 가장 궁금한 건 이런 식으로 생활하면 얼마를 벌었을까죠?
제가 대학교 일 학년 때 첫 월급을 탔을 때, 아, 첫 이제 아르바이트에서, 그냥 대학교 일 학년 전 일 학기를 마치고 공부하기가 싫어서 바로 군대를 갔거든요. 일 학년 일 학기를 마치고. 제대하고 나자마자 이제 바로 이제 저는 여러 가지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뭐, 공사장에서 집 날르는 아르바이트부터 이사 아르바이트, 어디 가서 무슨 뭐 찌라시 같은 거 뿌리는 아르바이트부터 뭐 여러 가지를 다 해봤습니다. 가장 창피했던 것은 강남역에서 지하철 공사가 끝난 다음에 지하철 그 시멘트나 콘크리트 잔해를 등에 이렇게 뭐 지게도 없이 그, 이, 그냥 그 쌀, 쌀 푸대 같은 걸 등에다 대고 이렇게 날랐던 적이 그날 이틀인가를 했는데 제가 이게 포대 뭔가를 들고 이렇게 메고 올라가면 꼭 예쁜 아가씨 하나씩 지나갑니다. 쳐다보면서 아우 불쌍해라 이런 식으로 동정의 눈으로 쳐다볼 때 왠지 더 기분이 안 좋았습니다. 집에 오면 등이 다 까져 있습니다. 네. 그 마대자루로 이렇게 짐을 날라야 될 경우가 있는데 노가다를 뛰다 보면 그런 경우가 있는데 힘듭니다. 매일매일은 그걸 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니까 제가 나중에 과외나 학원 쪽으로 이제 방향을 잡은 이유는 그래도 좀 몸이 좀 덜 피곤하기 때문에 이건 학교 생활과 병행이 되지만 속칭 노가다라 부르는 그 막노동은 몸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수업 그 막노동하면서 학교 공부를 한다는 건 거의 불가능입니다. 진짜 몸이 힘듭니다. 제가 두 달간 하루도 안 빠지고 그걸 해본 적이 있는데 진짜 몸 버립니다. 치료비가 더 많이 나가요. 그렇지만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남자분들은 해보셔야 됩니다. 이십 대 초반이라면 해봐야죠. 그래야 땀 흘려 도, 버, 버는 돈이 되게 힘들게 버는 돈의 가치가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이삿짐 아르바이트를 일주일간 제가 해줬더니 그쪽 이삿짐 업체에서 저한테 이십일만 원을 주더군요. 네. 그래서 그때부터 전 개인적으로 이제 룰이 어머니와 돈을 반반씩 나누는 것. 다 드리면은 제가 기분이 나쁘잖아요. 일한 건 난데 왜 엄마가 다 가져가야 하지? 이런 생각이 들겠죠? 그래서 치사하게 십만 오천 원으로 나누면 안 될 것 같아서 십일만 원 갖다 드리고 십만 원 제가 쓰고. 근데 그것은 저의 인생에서 실은 상당히 많은 차이를 이제 나중에 불러일으킵니다. 일단 처음에 그래서 일 학년 이제 그 한 일 년 정도를 이렇게 마치고 나니까 백만 원 정도를 벌 수 있었고요. 이 학년을 마치고 날 때는 이백만 원에 도달했고, 삼 학년 때는 삼백만 원, 사 학년 때는 적어도 삼백만 원, 잘 벌 때는 사백오십만 원까지 벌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것도 그럴 것이 학원에서 이렇게 나가고 과외를 이렇게 무식하게 하면은 과외에서 한 집에서 아무리 안 받아도 이십만 원 받을 거 아니에요. 강남인데. 그럼 이팔 십육 대충 이백만 원을 거의 과외에서 버는데 월수금 학원 나오면 최소한 이백만 원은 벌지 않겠습니까? 사백만 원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렇게 벌면서 생활을 했습니다. 근데 대학생이 한 달에 삼백만 원 이상을 꾸준히 번다는 것은 상당히 많은 급료. 저 같은 경우에 그 당시에 그래서 아무런 개념이 없어서 사회생활하면 누구나 다 초봉이 오, 직장생활하면 오백만 원씩은 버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그건 아니었던 것이죠. 네, 직장생활 초봉 이백만 원 넘기가 쉽지가 않은 세상이지 않습니까? 근데 어찌됐건 저는 많은 돈을 벌었고, 왜 그러면 그렇게 돈을 벌었나? 뭐 우리 집은 원래 어렸을 때부터 가난했기 때문에 뭐 가난에 뭐 무슨 사무친 게 있었을까? 아닙니다. 동물의 왕국을 봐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인간을 제외한 모든 동물은 부모하고 사이즈가 비슷해지는 그 시점, 그 가까워지는 시점부터 지가 알아서 먹고 삽니다. 인간만이 부모보다 사이즈가 더 커져도 부모에게 의지해서 삽니다. 그 경향은 가면 갈수록 더해지기 때문에 예전에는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정도 되는 사람도 다 알아서 돈을 벌고 먹고 살았던 시대가 불과 한 삼사십 년 전의 일이지만 지금은 나이 서른이 넘어도 부모에게 의지해서 사는 학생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저는 학원 강사이기 때문에 학원을 찾아오는 학생들이 더 오래 학원을 다니게 유도해야 옳지, 학원을 빨리 관두고 알아서 자립해서 돈 벌고 먹고 살라고 얘기하면 제 밥그릇을 줄이는 그런 경우가 되겠죠. 근데 제가 생각하는 옳은 것은 언제까지 학원을 다니고 있을 게 아니라 여러분의 인생 빨리빨리 펼쳐야죠. 너무 눈높이를 너무 높은데 나는 뭐 의사 박사가 돼야지, 이런 것만 하려고 하지 말고 자꾸 자기가 당장 이용 가능한 내가 이만큼 만들어 놓은 곳에서 뭔가를 일단 추릴 건 추리고 챙겨 챙기고 그, 그걸 하면서 공부도 해주는 게 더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오히려 아침 저녁으로 아르바이트 하면서 바쁘게 이렇게 생활을 하면서 또 학원에서 숙제 내거나 온라인 강의 올려드리고 그러면은 그런 학생들이 더 강의도 안 밀리고 시험 보면 결과도 더 좋습니다. 저는 그래서 저희 집 부모님은 아버님이 키가 좀 작으시고 어머님이 키가 크십니다. 아버님이 백육십오가 좀 안 되는 키인데 어머니는 백칠십입니다. 예, 옛날 분이 백칠십이면 키가 상당히 크신 거죠. 그래서 저도 어머님 닮아서 좀 이제 백칠십이 약간 넘는 키인데, 어, 덩치가 아버지보다 훨씬 크고 그 당시 막 체육관 다니면서 운동도 했던 제가 아버지한테 의존해서 산다는 게 싫었습니다. 그래서 군대 갔다 와서 좀 무조건 돈을 벌려고 했고, 그 결과 사회생활이라는 게 재밌어서 일 년간 고생하면 이 년 차에는 무조건 더 벌게 돼 있습니다. 직종하고 상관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돈을 많이 버는 데는 행운도 좀 따라야 되겠지만, 그래서 이, 삼 학년 때는 돈을 많이 벌었다. 그럼 선생님은 그 돈을 뭐에다 썼나요? 쓸 시간이 없습니다. 토요일에는 무엇을 했을까? 보강을 해야 됩니다. 보강. 고등학교 애들은 뭐 노는 애들입니까? 아니죠. 고삼 학생들, 고이 학생들 얼마나 바쁩니까? 내신도 내야 되고 수능도 준비해야 되고. 그런데 내가 오늘 화요일 저녁 때 일곱 시에서 여덟 시 요 타임에 수업을 하러 갔는데 이 아이가 숙제를 안 해왔어요. 전 어떻게 해야 되죠? 뚫겨 패야죠. 왜 숙제를 왜 안 해와? 엎드려. 그런 다음에 이런 몽둥이가 있으면은 거의 저는 애가 무조건 울 때까지 때립니다. 그런데 한 방에 울려야 됩니다. 절대 이렇게 톡 때리면 안 되고 진짜 있는 힘껏 해서 으아! 이렇게 때려줘야 됩니다. 그러면 애가 그거 한 번 맞으면 고삼 애들도 무조건 웁니다. 엎드렸다가 바닥에 탁 닿습니다.
두 대 더 맞아야지. 그러면 이제 무조건 발 잡고 울게 돼 있습니다. 예. 그 당시에 제가 막 채, 운동을 많이 했거든요. 그러면 발을 잡으면 발을 털어버린 다음에 혁대를 잡아 들어야 됩니다. 그 순간에 느껴지는 공포. 안 울던 아이도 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한 시간 동안 정신교육을 합니다. 너는 왜 오늘 두들겨 맞아야 했는가? 네가 숙제를 못한 이유는 무엇인가? 같이 분석. 친구 형준이가 왜 너를, 너에게 방해가 되는 존재인가에 대한 설명. 그래서 보강을 잡습니다. 토요일에 내가 다시 수업을 하러 올 건데 난 너 때문에 토요일 날 나 할 일이 있지만 그걸 오늘 밤에 미뤄서 새벽에 해야 되는 것이고 너를 토요일 날 만나러 오겠다. 그때까지 숙제를 다 해놓을 거야, 안 해놓을 거야? 그러면은 무조건 해놓는다고 하고 정말 해놓습니다. 네. 백마디 말보다 한 대 맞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그렇게 애들을 두들겨 패면은 애엄마가 가만히 있는가? 저는 추석 때 되고 그러면 선물 진짜 많이 받았습니다. 한 집에서는 마늘을 김장할 때 쓰라고 마늘을 이만한 봉지에다가 저걸 나보고 다 먹으라는 건가? 시골에서 갖고 왔는데 이 어머님이 일일이 다 이걸 벗기셔서 주신 적도 있고 기억에 남는 선물이 아주 많습니다. 보강! 토요일날 보강을 해. 그럼 일요일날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 도서관에 가야죠. 저 대학교 돈 벌러 간 게 아니고 공부하러 갔으니까. 그러면 일요일을 조금이나마 좀 여유롭게 보내고 싶다. 잠도 부족하고 그러니까 잠도 좀 자고 그러고 싶으면 이날 하루의 시간을 확보하고자 전 무엇을 해야 되느냐? 레포트 숙제가 나오면 레포트에 대해서 당장 오늘 예를 들어 월요일인데 다음 주 월요일까지 일주일 안에 레포트를 쓰라 그러면 저는 그 얘기를 듣는 순간 레포트를 쓸 궁리를 해야 됩니다. 언제 쓸 수 있는 시간이 올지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 저 이번 레포트는 무조건 저 책을 읽지 않고는 쓸 수가 없군. 그렇다면 수업이 끝나자마자 이 층으로 내려갈 게 아니라 여긴 지금 삼 층이란 말이지. 그래, 사 층 피씨실을 먼저 간 다음 거기 가서 도서를 검색하고 바로 사 층 경영관 건물과 이어지는 복도를 따라서 그쪽으로 최단 거리로 이동하면 도서관에 가장 빨리 도착할 수 있어. 그럼 그 다음 그, 그 루트를 그렇게 통해서 간 다음에 그래 그래 그런 다음에 책을 대출하고 돌아오는 코스에서 내가 오늘 필요한 볼펜을 하나 더 사면 돼. 이동 거리까지도 계산을 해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시간이 저에게는 충분하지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바로 책을 최단 시간 내에 확보하고 가는, 이동하는 이 지하철 안에서 저는 책을 보고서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애들을 가르칠 때 레포트를 쓰고 있으면 안 되겠죠. 남의 돈을 받는데 그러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애들은 애들대로 가르치고 집에 오는 길에 또 버스 안에서 맨날 막차를 타고 오면 가끔 책을 안 읽어도 되는 나는 버스기사 아저씨하고 얘기를 하면서 오는 날도 많이 있었습니다. 맨날 막차를 타고 막 멀리서 손 흔들고 그러면 저를 아는 또 기사님은 또 성향들을 키면서 막 반갑다고 소-, 여러분, 버스에서 담배 펴본 적 없죠? 전 있습니다. 그래서 기사 아저씨하고 호흡이 잘 맞아서 아저씨 담배 한 대 있다 끝나고 태워요. 어이, 학생 뭐 좀 아는구만. 학생 한 대 태워? 이러면서 앞자리에서 문을 열어놓고 같이 담배도 피우고 갔던 기억도 있습니다. 참으로 그 참 재밌는 기억이에요. 버스인데 집 앞에서 내려주고. 예. 손님이 저밖에 없었거든요. 저는 그런 기억도 있습니다. 예, 버스를 택시처럼 타본 기억. 그렇게 살아왔던 것입니다. 이것이 강사의 대학생활로 이렇게 살다 보니까, 자, 그러면 졸업을 할 때쯤에 강사는 무엇을 갖췄을까를 이제 결론을 지어보겠습니다. 첫째, 단점에 대해서 <laughs> 먼저 얘기합니다. 담당 강사. 자, 그러면 이제, 이제 대학 졸업! 슉슉슉. 자, 그러면 담당 강사 <laughs> 졸업과 함께 제일 먼저 어떠한 단점이 생겼을까? 친구가 없는 것입니다. 대학교 다닐 때 엠티를 가본 적 한 번도 없습니다. 한 번도 없습니다. 저에게 유일한 한 명의 선배가 있습니다. 신입생 환영회 때 술 따라준 선배. 그 사람하고는 마음도 잘 맞고 그래서 몇 번 그 이후로도 계속 연락도 주고받고 해서 그 선배 형 한 사람을 제가 대학교 생활에서 유일하게 합니다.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도 그럴 것이 두 시 사십오 분에 수업이 끝나면 그는 사라지거든요. 캠퍼스에 저는 없습니다. 주말에 엠티 없습니다. 뭐 누가 과대표지 뭐, 뭐 몰라요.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선생님 왜 그렇게 재미없게 살아요? 왜 재미있게 살아야만 하죠? 왜 재미를 위해서 살아요? 하루하루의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데. 대학을 졸업할 때 그럼 장점에 대해서 지금부터 얘기하겠습니다. 첫째, 시간을 활용하는 능력을 저는 갖게 되었습니다. 남들이 하루 정도 시간을 주면 하루에 할 일을, 저 같은 경우에 하루를 잡아먹지 않아도 됩니다. 저한테 하루면 남들 보통 삼, 사 일 걸릴 일을 저는 혼자 다 합니다. 지금은 더 빨리 합니다. 둘째, 체육관을 다녔기 때문에 그때 건강, 몸의 체력 이런 것도 많이 이제 그때 키웠습니다. 셋째, 영어 능력과 일본어 능력을 저는 키웠습니다. 이런 식으로 생활을 하다 보니 당일날 레포트를 일단 다 어느 정도 쓸 준비를 하니까 초안을 쓰고 잔다고요. 다음날 공강을 해. 어, 왜 공강을 해? 이 비싼 이 수업이, 이 수업료를 받고 휴강하는 교수들이죠. 저 아주 경멸했어요. 무슨 수강료도 한두 푼도 아닌데 왜, 왜 휴강해? 왜? 다음 시간에 보강할 시간이 없으니까 다음 시간에 두 챕터를 같이 나갈 거다. 그럼 애들은 야 만세 보강 안 한다. 정신병자들이지 서로. 그 비싼 돈을 가지고 내, 내가면서 수업을 하는데. 그럼 원래 애당초에 두 번에 나갈 것도 아닌데 한 번이만 나갈 수 있는 수업을 두 번에 늘려서 했다는 얘기인가? 저질 수업이란 뜻이잖아. 그러면. 저는 교수들이 휴강을 하는 걸 보면 아주 돌아버렸죠. 네. 그래놓고 사과 한마디도 없고. 그런 시간이 생기면 저는 그럼 놀고 당구장을 가는 게 아니라 스타를 한 판 때리러 가는 게 아니라 그때 저는 레포트를 마저 쓰는 거죠. 그럼 오늘 밤에 좀 더 자니까. 잠자는 시간은 사람의 건강에 직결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레포트를 늦게 낼 일도 없고 주말 중에 뽑아보면 어우, 내가 미처 못 봤는데 오타가 있었네. 어우, 요건 좀 더 이렇게 쓰는 게 더 좋겠네. 다시 한번 퇴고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당연히 더 좋은 결과를 갖다 내고 그러다 보면 장학금도 타고 전액 장학금도 탄 적이 있어요. 저는 매 학기 다 탄 건 아니지만 그런 경험도 있다고요. 그러다 보니까 학교에서 교환학생 다녀와라 프로그램. 전 일본어 하나도 못하는데 아 그래도 자네는 성실하니까 다녀오면 돼. 다녀오고 덕분에 일본어도 배우고 영어는 원래 전공이니까 배우고 밤새고 그것 때문에 그렇게 하다 보니 실력이 크죠. 학원 강사 안 해도 됐죠. 직업 선택해서 갈 수 있는 방법이 전 많았죠. 그럼 마지막으로 아, 네 번째, 강사 경력. 전 사 년간 놀지 않았거든요. 아무도 대학생이, 원래 대학생이 이렇게 하면 불법이죠. 그러니까 경력이라고 내놓고 할 수 없지만 가서 시강을 시켜보면 전 초보자가 아니거든요. 안녕하십니까. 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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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안녕하세요. 박진범이에요. 이게 아니라 진도 나갈 거니까 책 펴요. 이러, 이거면 이제 딱 그 어떤 학원의 원장도 어, 이 사람은 해본 사람이네. 타짜군. 이런 걸 이제 보면 안다고. 예. 책 펴요, 책. 예. 진도 나갈 거예요. 자기 잘 봐요. 따라해봐. 팔 힘 세다. 뭐 이러면서 이제 진도를 나간다. 그게 참 재밌는 선물이 하나 또 붙었는데 마지막으로 아파트. 전 스물일곱 살에 집 샀어요. 네, 전 조그만 아파트에 살지 않아요. 네. 평수를 얘기하면 위화감이 조성되니까 얘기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동네도 어디 먼 데가 아니에요. 여기 종로에서 바로 이어지면 다음 충정로라고 있어요. 학원에서 십 분 거리예요. 거기서 저 혼자 넓은 아파트에 살아요. 단점은 청소하려면 좀 힘들다는 거. 스물일곱 살에 사서 스물아홉 살에 입주했어요. 제가 번 돈, 어머니 아버지가 해외여행 다니시지 않으셨어요. 제가 번 돈 가지고 다 청약저축에 이렇게 예금을 부어주셨고요. 그 덕분에 또 행운이 따랐어요. 그때만 해도 저처럼 나이 어린 사람은 무주택자 중에서도 안 뽑힐 운이었는데 갑자기 정권이 바뀌면서 땅 투기하던 사람, 떴다방 이게 한번 싹 사라졌을 그 시기에 제가 추첨 차례가 와서 바로 뽑혔어요. 정말 운 좋게 뽑혔는데 어찌됐건 삼십 대가 돼서 제가 어느 정도 인생을 살다 보니 서울에서 자기 집을 산다는 게 이렇게 어려운 일이구나. 이제는 실감이 되는데 그때는 몰랐어요. 아버지가 모델하우스 갔더니 여기가 이게 네 집이야. 그런데 아버지 제 방은 어디예요? 이게 다 네 집이라고. 그러니까 제 방은 어디, 어디냐고요. 정신 나갔나? 이게 다 네 집이고. 아부, 아빠 방은 그럼 어디지? 내가 이 집에 왜 살아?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때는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지금 이렇게 살면서 참 그러면 결론을 지어볼게요. 저는 과연 그러면 애들 가르치고 과외하고 막 밤새서 워드 쳐서 리포트 쓰면서 그래 지금 이렇게 노력하면 삼 년에 난 아파트 산다고 이런 걸 생각했을까? 아니었어요. 그냥 당장 저한테 주어진 건요. 눈앞에 보이는 거 오늘 아우 이거 리포트 이거 내일까지 제출해야 되는데 이거 오늘 아우 이따가 시간 나면 써놔야 되겠다. 아 맞아 이 녀석들 오늘 그거 시험 봐야 되는데 공부 안 하면 허리를 쳐봐놔야지 뭐 이러면서 하루하루 일을 바쁘게 살다가 아 그래 오늘 체육관 못 갔으니까 집에 가서 팔굽혀펴기라도 한, 한 오십 번 하고 자자. 하루하루 열심히 살다 보니 나중에 되돌아보니 이런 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왜 이십 대를 재밌게 살아야 되느냐. 순간의 재미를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 나중에 여러분이 이십 대를 열심히 사시면요, 삼십 대는 훨씬 많은 것이 available 해져요. 그래서 삼십 대에 열심히 사시면은 사십 대는, 전 아직 안 살아봤지만 삼십 대 때 열심히 살면 이십 대보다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거든요. 사십 대가 더 아름다운 사십 대가 기다린다고 생각해요. 저는 어렸을 때는 삼십 대가 되면 사람은 죽고 인생은 재미없는 건 줄 알았어요. 여학생들은 삼십 대가 안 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죠? 삼십 대가 돼도 인생은 더 즐거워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데 결론! 부지런한 삶을 사는 사람과 게으른 삶을 사는 사람이 있다고요. 그러면 죽을 때까지 이 사람들이 각각 이루는 어떤 삶의 개인적인 업적이랄까 성취한 것의 그 비율은 한 일 대 삼 정도가 되는 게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땐 일 대 백도 안 돼. 일 대 천 정도의 차이가 나요. 부지런한 삶을 살면은 천 배 정도 더 많은 일도 하고 더 많은 것을 누리면서 더 많은 보람과 행복을 느끼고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부지런하게 사셔야 돼요. 지금까지 본인이 부지런하게 살았더라면 전 지금도 저거보다 더 바쁘게 살아요. 지금 체육관을 못 가니까. 저 시간에 전 새벽반 수업을 하고 있다고. 힘들면은 멀리 가서 찾지 말고 여러분 코앞에서 수업하는 저, 저보다 바쁘게 오늘 살았나를 생각해 보세요. 저는 안 놀아요. 그리고 계속 꾸준히 달릴 것이고 앞으로도. 여러분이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대충 살 수가 없다고요. 이게 오늘 드리고 싶었던 말씀이고 부지런하게 사시면 되는 거예요. 제 얘기가 마음에 드세요? 네. 무성의한데? 정말 얘기가 마음에 들어요? 네. 그러면 말로만 하지 말고 오늘 당장 시험도 봐야 되고 카페 강의도 올라와 있고 그런데 어떻게 하면 내가 오늘 주어진 시간 동안 저것들을 많이 할 수 있을까 고민해가면서 지하철에서 어디 지나가면서 잠깐 앉아서 벤치에서 이렇게 죽는 시간을 최대한 덜 죽이시고 내 시간으로 더 시간을 만들어서 쓰란 얘기예요. 여기까지 오늘 제가 말씀을 다 드렸고요. 여러분들이 뭐 잘 해주시니까 요 정도의 내용을 또 좀 적용을 하면 지금의 삶에서 더 발전된 그런 하루하루를 보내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